오늘 다시 한번 251 신고가를 내고 있는 재영솔루텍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루카스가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대로 turnaround 기간 동안에 상승률이 최고를 기록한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시장에 주목을 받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이야기 드렸는데요. 오늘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이번 주 대박 수익의 기회 다시 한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재영솔루텍이 포함된 로봇산업의 세 가지 호재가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미국 정부의 로봇산업 2026년도 육성에 대한 기대감이 펼쳐지면서 산타랠리와 연말랠리가 복합적으로 기대가 되는 장입니다. 오늘 국민성장펀드 150조에 대한 본격화가 시작되면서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특히 로봇과 AI에 집중된다는 점이 로봇 산업의 큰 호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연기금이 코스닥 투자 비중이 확대가 됐는데요. 기존의 3%에서 5%로 증가되면서 코스닥에 소속되어 있는 로봇 관련주, 로봇 테마에 큰 호재가 발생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재영솔루텍의 어닝 서프라이즈와 turnaround 내용 한번 살펴보면은, 재영솔루텍은 카메라 모듈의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고성능 카메라 모듈 수요가 증가하면서 성장성이 가속화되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에 스마트폰 카메라의 고성능화를 액추에이터 수요가 크게 늘어나고 있고, 이러한 시장 환경을 바탕으로 매출 확대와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핵심적인 내용이죠. 차세대 OIS 액추에이터 개발을 통해서 카메라 모듈의 안정성과 성능을 더욱 향상시키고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의 수요를 충족하고 있는데요. 업계 전문가들은 재영솔루텍의 액추에이터 기술력이 고성능 카메라 모듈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확보하는 핵심 요인이다. 차세대 OIS 개발과 생산 능력 확대가 매출 성장과 수익성 개선을 견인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이 하이브리드 OIS 액추에이터에서 나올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영솔루텍은 R&D 투자를 통해서 사업 다각화에도 집중하는 모습인데요. 모바일 카메라 부분뿐만 아니라 AR, VR, 자율주행용 카메라 모듈 등 신시장 진출도 준비를 하고 있고, 고부가치 제품 중심의 매출 구조로 전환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럼 첫 번째 내용이죠. 차세대 OIS 액추에이터를 함에 따라서 재영솔루텍의 재무제표의 변화가 어떻게 일어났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재영솔루텍의 3분기 재무제표입니다. 그동안 1분기, 2분기 동안 400억을 넘지 못했던 매출액이 444억까지 늘어나는 모습이고, 지난 분기 적자를 일으켰던 영업이익이 39억 흑자, 당기순이익도 45억 흑자로 돌아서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 즉 OIS 액추에이터의 판매량 증가와 함께 재영솔루텍의 기술 투자가 결실을 맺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런 모습을 시장이 계속해서 주목하면서 지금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사업 다각화, 로봇 액추에이터와 AR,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스마트 안경까지 모든 곳에 지금 확장 가능성이 큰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전환사채의 시장 출회를 이용해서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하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한 800원짜리 주가가 지금 3,000원에 다다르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런 내용 바탕으로 오늘의 재영솔루텍 한번 확인해보면 오늘 재영솔루텍 종가상 다시 한번 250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2,885원 16% 상승을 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시가총액 이제는 3,000억이 넘어서는 3,300억대까지 올라서는 모습이고요. 오늘 2,980원, 3,000원 바로 밑까지 가는 모습입니다. 오늘 핵심적인 내용은 거래량이 늘면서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가 280만 주 이상 들어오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했다. 오전서부터 프로그램 매수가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보이고 있었고요. 이런 모습과 함께 그동안 투자 경고의 종목이었던 재영솔루텍이 투자 주의 종목으로 바뀌면서 단기 매수세도 집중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복합적인 이유로 오늘 상승을 했고, 특히 거래량이 3천만 주 이상, 500만 주에서 1,500만 주 사이의 거래량을 보였던 종목이 투자 유의 종목으로 바뀌면서 3,300만 주 이상 활발한 거래가 됐다. 향후 다시 한번 상승의 기대감, 루카스가 이야기한 1차 목표가 4,000원을 향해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우리가 가장 크게 생각했던 부분이었죠. 지금 보시는 기타 법인의 CB 물량, 오늘부로 50만 주가 나오면서 CB 물량은 대부분 해소가 된 모습이다. CB 물량이 나온다는 우려감으로 주가가 빠졌지만은 실제적으로 나오면서 9일 연속 상승, 어제 하루 쉬고 다시 한번 오늘 16% 급등을 하는 모습으로서 루카스가 얘기했던 CB 물량의 출회가 주가 저점을 만들 것이다 이야기 드렸는데 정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다. 또한 11월 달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에게 로봇 3인방으로 실시간 매수 사인으로 계속해서 알려드렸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로봇 관련주 루카스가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그동안 루카스가 얘기하고 있던 한국 PIM, 재영솔루텍, 모델솔루션, 한국 PIM은 그동안 상승에 따른 조정을 제대로 받고 있는 모습이고, 재영솔루텍은 지속적인 상승에 의한 급등이 나타나는 모습, 모델솔루션은 어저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대기업 자회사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적은 종목, 그래서 품절주에 가까운 종목이다 이야기 드렸고요. 그 밑에 있는 클로버서부터는 12월 달서부터 들어서서 여러분들에게 현대차 관련된 value chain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주목해야 된다 이야기 드리면서, 특히 SP 시스템 내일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사인 어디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죠? 루카스의 승부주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다. 그 내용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루카스의 승부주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주 금요일이죠. 지난주 금요일에 루카스가 내용 올려드렸냐면은 재영솔루텍 빅테크와 수주뉴스가 나올지에 대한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패턴이 동일하게 아침에 마이너스 4% 5% 하락하고 다시 한번 겁주고 올리는 모습. 재영솔루텍은 루카스가 2,000원 안착 시 4,000원까지 슈팅이 가능하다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언급해드렸다. 11월 달에 무려 25개 영상 업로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루카스 승부주방을 통해서 매일매일 실시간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월요일에도 루카스 9시 2분이었죠. 루카스가 재영솔루텍 단기 매수 구간에 진입했다. 5일선 매매 유효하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마이너스 3.6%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렸고, 오늘 16%까지 상승을 하면서 1박 2일 동안에 몇 프로입니까? 20% 넘는 수익의 기회 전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이죠. 루카스가 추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재영솔루텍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루카스 승부주방만 제대로 활용하셨어도 엄청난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다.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과 루카스 승부주방을 통해서 로봇의 대장주 중심으로 매수 사인 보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루카스와 함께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함께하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 텐데요. 루카스와 함께하시는 방법 댓글에 고정 링크로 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루카스 정보방 구독 이벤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무료로 이용하고 싶으시면 내용 체크하시고 성함, 연락처 정확하게 기재해 주신 다음에 관심 종목, 보유 종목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까지 하시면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12월, 1월, 2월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 승부방 텔레그램으로 아침마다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확인해보면 루카스 승부주입니다. 시장의 주도주 여러분들에게 아침에 몇 시죠? 8시 46분에 9시 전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접근 용이하게 할 수 있게 주도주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 오늘 같은 경우는 어딥니까? 로봇에 대한 이야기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승부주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알람 사인 보내드린다. 어떻게 해드리냐 확인해보면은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 모델솔루션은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리지만 품절주에 가까운 회사다. 기업 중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지 않은 편, 21선 데드 설정하면서 어떻게 하라 했죠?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이야기 드렸고, 모델솔루션 보합권의 주가 10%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도 큰 수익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루카스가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에게 루카스 승부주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 함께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루카스가 만든 시초가 트레이딩 종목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검색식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식만 딱 만들어서 저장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찾을 필요가 없다. 왜? 만들어 놓은 검색식이 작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HTS 차트 자료에 이렇게 검색식의 검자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뜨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그리고 루카스가 실시간으로 타이밍 잡아드리니까 매일매일 데이 트레이딩 종목으로 가능한 검색식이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정보방을 활용하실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한 분석이나 공부를 하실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의 본업에 대한 자기개발에 힘쓰시고 루카스의 100% 무료로 진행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 매수 사인 받으시고 시초가 데이 트레이딩 검색 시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의 기회 차곡차곡 쌓아가시면 됩니다. 루카스 채널 많이 들어오셔서 활성화해 주십사. 도움 드리는 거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꽉 잡으셔서 엄청난 수익률 게임에 낙오되지 마시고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 재영솔루텍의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청담 주식연구소죠. 루카스가 재영솔루텍 언제서부터죠? 11월 초서부터 여러분들이 12 물량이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요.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은 사업 다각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닝 서프라이즈 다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이야기 드렸고, 메타, 애플, 구글도 채택이 임박했다라는 스마트 안경에 대한 이야기까지 해드렸습니다. 이런 내용이 11월 달에서부터 25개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업로드 해놨으니까 재영솔루텍 이 영상 중에 12 물량 그리고 루카스가 제대로 된 기술적 분석한 내용들만 확인했대도 여러분들이 엄청난 수익의 기회 얻어가실 수 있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니까 루카스 재영솔루텍 영상 꼭 확인하셔라 이야기 드리면서 재영솔루텍의 기술적 분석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 다시 한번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량 3,300만 주가 넘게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종가 보시면은 12 물량의 우려감으로 3일 연속 하락한 이후에 12 물량이 나오는 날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 1,700원짜리 주가가 오늘 2,980원까지 80%가 넘게 상승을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외국인이 200만 주가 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주가를 견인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작았던 이유는 루카스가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이 부분이죠. 투자 경고가 일어나면서 주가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다. 이때서부터 오늘 투자 경고가 해제되고 투자 주의 종목으로 바뀌게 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했는데요. 그럼 투자 유의 종목하고 투자 경고 종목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그동안 재영솔루텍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거래량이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았다. 재영솔루텍이 투자 경고가 이루어지면서 거래량이 활발하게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래와 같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투자 경고 종목이 뜨게 되거나 예정 종목이 뜨게 되면은 단기 자금이 이탈하면서 거래량이 급감한다. 기관과 외인이 관망하게 되고 개인 중심의 변동성, 그 다음에 공시 리스크 때문에 거래량이 급감하게 됐는데요. 동일하게 재영솔루텍도 이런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오늘 투자 경고 종목에서 투자 주의 종목으로 바뀌면서 이러한 모습이 해제되고 단기 거래량이 급증을 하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프로그램으로 집중되는 모습, 이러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오늘 주가가 다시 한번 급등했다 이야기 드릴 수 있기 때문에 3일 동안에 5일선을 밟으면서 짧은 조정을 보였던 재영솔루텍이 오늘 주의 종목 그리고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도 3,300만 주 이상이 거래되면서 앞으로 상승에 대한 기대감, 루카스가 얘기하는 1차 목표가 4,000원에 다시 한번 근접해 가는 모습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월봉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 재영솔루텍은 가격대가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었다 이야기 드렸고, 1차적으로 980원 돌파하면서 급등, 1250원 돌파하면서 급등, 1500원 돌파하면서 급등했고 2000원 이 가격대는 앞에 매물대까지 존재했기 때문에 정말로 중요한 모습이다 이야기 드렸는데 2,000원에 안착을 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 3,000원까지 육박하는 모습입니다. 앞에 있는 이 부분의 거래 매물은 지속적으로 얘기했지만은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시해도 된다. 이 거래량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모습이다. 그래서 2,000원 안착이 되면 루카스가 계속해서 얼마라 그랬습니까? 4,000원까지 1차 목표가 급등의 양상 보일 수 있다 얘기했는데 지속적으로 루카스가 이야기한 대로 지금 주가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간의 매매의 모습인데요. 시간의 잔량에 비해서는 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이다. 그래서 내일 가격대로 3,000원이 넘어가면서 장중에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큰 모습이다. 전략 한번 이야기해드리면은 3, 4% 마이너스가 될 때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유효하다 이야기 드리고, 슈팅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상승 퍼센티지에 매도하시면 단기 트레이딩으로도 내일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다까지 이야기 드리니까 루카스 이야기와 함께 11월 달서부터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신 분들은 여유롭게 지켜보시면서 수익 만끽하시고, 단기 트레이딩은 지금 이야기했던 대로 마이너스 때 매수 후 3,000원 넘어가는 슈팅이 나오면은 매도하는 전략 펼쳐도 무방하다라는 것까지 이야기 드립니다. 그럼 재영솔루텍 우리 투자 포인트 한번 알아보면은 루카스 8월 말서부터, 즉 노란봉투법 시행에 대한 이야기 나오면서부터 현재까지 11월에도 엄청난 스윙 게임이 펼쳐지고 있다. 재영솔루텍이 가장 핵심 종목으로 엄청난 수익 800원서부터 지금 3,000원대까지 급등 수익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투자 포인트 알아보면은 첫 번째, 빅테크 기업과의 협업 뉴스 지속적으로 주목해야 된다. 그리고 신고가 가능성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서부터 이야기 드렸고요. 카메라 모듈 관련주들도 지금 급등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처럼 외국인의 대량의 프로그램 매수가 시장을 이끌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하나 있죠. 또 슈퍼개미 2대 주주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그래서 향후 재영솔루텍 앞에서 언급해드렸듯이 사업 다각화 플러스 어닝 서프라이즈가 이어지는 이 기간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고 1차 목표가 4,000원 언급해드렸고 2차 목표가는 8,000원 이상까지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기 때문에 25년도 4분기, 2026년 1, 4분기, 2, 4분기까지는 엄청난 수익의 기회가 펼쳐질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이야기 드리니까 여러분들 현 시점에서 루카스 정보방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제대로 활용하셔야 된다. 댓글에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정말 제대로 된 수익 로봇 관련주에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루카스의 정보방 두 가지 핵심적인 내용이 있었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첫 번째, 실시간으로 매수 알람 사인 여러분들이 영상 앞부분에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시초가 트레이딩 검색 시 영상 말미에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된다 강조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이야기 전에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제공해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M&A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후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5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ABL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ABL 바이오 한번 확인해보면 이쪽 내용이죠. 94,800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94,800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96,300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3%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ABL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3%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5분선 또는 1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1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2%에서 3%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5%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9시 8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9시 5분 이후에 딱 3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ABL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37만 7천원의 종목 39만 1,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4,000원, 즉 한 4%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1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4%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ABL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9시 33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11,300원의 종목 11,800원까지 상승하면서 4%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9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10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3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8,850원짜리 주가 9,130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2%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3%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9,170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9,200원 딱 여러분들에게 3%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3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9시서부터 9시 10분 이전에, 한 종목은 9시 30분에, 마지막 종목은 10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3%, 많게는 5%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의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루카스의 기술적 분석과 정보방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재영솔루텍 액추에이터 기술과 로봇 드론 시장의 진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카메라 액추에이터 기술의 로봇과 드론 시장 확장 가능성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 드릴 텐데요. 그럼 액추에이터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면은 액추에이터의 기본 원리는 이렇습니다. 전기 신호를 기계적 움직임으로 변환하면서 미세한 모션 제어 및 정밀 위치 제어 가능한 기본 원리를 가지고 있는 액추에이터. 이런 액추에이터가 로봇에 응용이 되면은 로봇 근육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관절의 움직임을 제어하고 정밀 그리퍼 동작과 자세 안정화 시스템을 갖추게 하고요. 스마트폰에서 액추에이터는 재영솔루텍이 가지고 있는 기술인데요. 카메라, 렌즈, 초점 조절, 손떨림 보정, OIS라고 하죠. 줌 기능과 정밀 위치 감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액추에이터, 스마트폰 액추에이터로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로봇 액추에이터의 응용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첫 번째, 로봇 카메라 모듈입니다. VCM이라는 기술을 직접 적용해서 소형화가 가능한 정밀 그리퍼 관절을 통해서 미세 조작, 정교한 물체의 파지나 산업용 로봇에 적합하게 됩니다. 또한 안정화 시스템도 작동하게 되는데요. 자이로 기반의 흔들림 보정에 OIS 기술을 접목하면서 로봇의 자세 제어와 정밀 작업 및 진동 감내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응용이 부각되는데요. 손가락 관절 구동과 함께 표정 변화 구현과 미세 동작, 저전력 구동까지 가능한 모습이 액추에이터의 로봇에 응용되는 파트입니다. 액추에이터에 관련된 기술로 사업 다각화를 시도하고 있는 재영솔루텍의 핵심 기술, 아직까지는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기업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은 세 가지입니다. 앞에서 언급해드렸던 VCM이라고 하는 전자기력을 이용한 미세 구동기와 로봇의 리니어 액추에이터와 동일한 전자기 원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리니어 액추에이터는 사람에 비하면 팔과 다리처럼 직선으로 이루어진 액추에이터를 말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정밀 제어 장치까지 가능한 VCM, 재영솔루텍이 보유한 핵심 기술이고요. 두 번째, 계속해서 언급해드리는 OIS, 자이로 센서 기반의 손떨림 보정 기술이죠. 로봇의 자세 제어 시스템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의 파급력이 굉장히 큰 기술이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인코더 액추에이터인데요. 렌즈 위치를 감지하고 제어하는 정밀 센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로봇에서 서보 모터의 엔코더 제어 기술과 동일한 개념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세 가지 핵심 기술이 로봇 액추에이터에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스마트용 액추에이터와 로봇 액추에이터의 기술적 연관성 구조는 공동의 기반 기술을 가지고 있다. 전자기 구동 기술과 함께 피드백 제어 기술, 그리고 모듈화 기술과 정밀 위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스마트폰에서의 응용과 로봇, 드론 내 확장까지 가능하면서 AR 기기, 자동차 카메라 모듈에도 적용할 수 있는 장점, 기술의 연관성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 현실적으로 재영솔루텍의 전환 가능성은 어떤지 확인해 보면은 특히 금융사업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노광학 중심으로 이미 산업 전환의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밀 구동 모듈 전문 기업으로 전환의 여지가 큰 사업 다각화 진행 중인 회사다. 모든 액추에이터에서의 VCM, OIS, 인코더 제품군을 생산해내는 국내 유일한 기술 기업이고요. 높은 생산 인프라와 함께 기술력을 활용한 로봇과 드론 시장에도 진출이 가능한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이다 할 수 있고요. 향후 시장 전망 한번 알아보면은 스마트폰 카메라 시장에서는 고급화가 트렌드입니다. 특히 고사양 OIS 액추에이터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초정밀 제어 요구 증가로 고급 액추에이터 채택이 늘어나고 있다. 특히 국내 유일의 전문 기업이라는 강점을 가지면서 VCM, OIS, 인코더 전 제품 구문을 생산할 수 있고 자체 생산 인프라까지 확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시장 확대 가능성에 큰 점수를 주고 있는데요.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의 확장 가능성과 함께 드론, 카메라 시스템을 적용하면서 자동차 카메라 모듈 시장과 AI 기기 광학 시스템에도 적용하면서 시장의 확대 가능성을 꾀하고 있습니다. 주가 전망 및 목표가 이야기해 볼 텐데요. 실적, 양호한 실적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2분기 소폭 영업이익에 그쳤던 거는 R&D 예산이 100억 이상 사용되면서 사업 다각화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높은 평가를 보이고 있고요. 4,200만 개 이상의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생산 능력을 확보한 기업이 재영솔루텍이기 때문에 이런 재영솔루텍 현재 주가 수준에서 지난 목요일이죠. 950원 돌파하면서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을 보였다. 본격적인 주가 상승도 이런 실적 부분과 기술성, 성장성에 환호하고 있는 모습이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 중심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사업 다각화 및 제품 확장에 대한 이슈 중점적으로 이야기 드렸는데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